자, 오늘 경기를 마지막으로 올 시즌 잠실 저희 원정 파견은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자, 한 시즌 함께해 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우리 팬 여러분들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계시다가 함께 또 우리 삼성 라이온즈의 더 높은 성적을 위해, 더 높은 단계를 위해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응원단 인사드립니다. 차렷 팬 여러분들께 인사 감사합니다.